안녕하세요. 지식을 쉽게 풀어서 전달해드리는 개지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인구 규모 5위, 남미에서 최적의 지정학적 위치로 풍부한 원자재를 수출하는 나라 브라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브라질은 과거 포르투갈에게 300여 년 동안 식민지 시절을 보내며 언어, 문화, 생활 양식이 비슷해졌습니다. 현재는 식민 지배를 했던 포르투갈과 원만하다 못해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과 일본의 관계와는 상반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식민 지배와 독립에 관한 내용은 노잼이기 때문에 사뿐히 넘어가 버리고 그 이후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1889년 공화제 혁명으로 브라질 제국은 공화제로 전환되었습니다. 이 공화제란 무엇이냐? 군주제와 상대되는 개념으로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때 당시 브라질은 굉장히 잘 나가는 국가였는데 설탕, 면화, 다이아몬드, 금, 커피, 담배, 특히 커피 같은 경우 세계 1위 생산국으로 브라질의 생산량을 기준으로 커피 가격이 설정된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풍부한 자원을 뽑아낼 사람이 부족해 유럽에서 많은 이민을 받아들였으나 그것조차 부족하여 아시아에서도 이민자들이 유입될 정도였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경제 호황으로 여러 산업 및 도시개발에 착수하였으나 불균형적인 투자로 농촌 지역에서 불만이 점점 커지며 사회적으로 안정되지는 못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1930년대에 세계 대공황으로 커피콩 가격의 폭락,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하자 1965년까지 연속적으로 쿠데타가 일어나게 되는데, 근데 재밌는 사실은 오히려 국민들이 군부 통치를 지지하였다는 것입니다. 음? 군부 독재를 지지하는 국민들이 있다고? 이 브라질 국민들은 민주정부의 무능함에 치를 떨며 차라리 질서 확립을 지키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것 같은 군부 세력을 지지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1963년 이때는 조앙 굴루르트라는 사람이 민주적인 투표로 대통령직에 당선되는데, 이 사람이 진행하던 개혁 추진이 사회주의자로 비춰져 우익 세력과 군부를 자극하여 쿠데타의 원인이 됩니다. 그렇게 1964년 3월 31일 군사독재 정부의 쿠데타로 1985년까지 이어지는데, 이 군부 통치 시대가 아이러니하게도 브라질의 경제를 끌어올리는데 큰 성공을 하게 되며 1970년대에 엄청난 성장을 누리며 이 기간을 브라질의 기적이라고 합니다. 군부 독재는 시장을 개방해 해외 자본을 유치했으며 그 자본으로 국내 산업에 대한 투자와 원유 자원을 구매하여 경제적으로 성공적인 정치를 펼쳐나갑니다. 하지만 경제성장 촉진을 위해 부유층들에게 세금 감면의 혜택과 국내 투자를 위한 대출을 쉽게 해주는데, 이때의 경제성장의 달콤한 과실이 중산층이 아닌 부유층 5% 계층에게만 돌아가 소득 불균형 현상이 심각하게 됩니다. 또한 외무 채무가 누적되며 브라질의 경제는 세계 금리 변동에 취약해지게 되는데 1980년 미 연준 의장 폴 보커의 인플레이션 억제 정책으로 브라질의 기적은 막을 내리고 급 추락하게 됩니다. 여기서 폴 보커의 인플레이션 억제 정책이랑 브라질이랑 무슨 상관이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 중남미 국가들은 미국의 유동성이 들어온 덕분에 주가가 폭등한 상태에, 쉽게 말해 미국이 투자를 많이 한 버블 상태였는데 여기서 미국이 갑자기 금리를 올려버리니 외환위기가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여기서 브라질은 잘못된 투자와 자국의 기업들이 생각보다 부진하여 과도한 정부 지출로 급격한 인플레이션이 이어집니다. 군부 통치가 경제를 급격하게 성장하는 데 효과적이었지만 사실상 일반 국민들을 희생시켜 만든 결과물이었던 겁니다. 1985년 군부 독재가 종식되며 민주주의가 회복되기 시작하였으며 인플레이션 온화 정책, 사회복지 지출을 늘리기 시작합니다. 브라질 민주운동당, 노동당, 브라질 사회민주당 세 개의 정당이 국민들의 지지를 받으며 브라질을 이끌게 되는데, 이유로는 사회적 불평등을 다루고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며 경제 안정의 유지를 최선으로 하였기 때문입니다. 아유, 국민들 입장에서 얼마나 좋겠습니까? 맨날 상위 5%에 있는 부자들만 세금 감면해주고 투자 자금 마련해주고 그런 데에만 힘쓰다가 인플레이션 안정시켜주고 부자들 세금 팍팍 내게 해서 복지에 쓰고, 조금 이건 어느 나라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민주운동당은 긴축과 매파적인 통화정책으로 인플레이션을 통제하였는데, 여기서 매파적이라는 뜻은 매와 비둘기를 예로 든 것이며, 매는 거래마다 전력을 다해 싸우는 매와 비둘기는 최대한 싸움을 피하거나 타협하려는 비둘기라는 뜻으로, 즉 민주운동당의 경우 적극적으로 인플레이션을 통제하여 잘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만 이때까지도 여전히 군부 독재 시절의 부패를 척결하지 못했으며 범죄율 또한 계속해서 증가하였습니다. 브라질은 경기가 좋을 때 복지보다 기업에 대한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여 자원 의존형 경제의 한계점을 돌파했어야 했는데 그걸 실패한 겁니다. 즉 룰라 디 시우바 전 대통령의 복지정책도 경제위기에 한몫한 것입니다. 경기가 좋더라도 좌파 포퓰리즘 정책을 펼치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브라질의 경우 자원 의존형 경제인데 막상 당장의 경제가 잘 돌아간다고 복지를 늘리고 세금을 펑펑 쓰게 되면 결국 시장이 안 좋아졌을 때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보통 자원 의존형을 벗어나려면 제조업을 경쟁력 있게 키워야 하는 것에 집중해야 되는데 그 돈을 복지에 쓴다?
이러한 행위들은 결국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게 하기 딱 좋은 것입니다. 이렇게 브라질은 역사상 최악의 경제 침체에서 벗어나는 데 어려움을 겪고 결국 국민들은 주류 3정당에게 등을 돌려버리게 된 것입니다. 물론 아까 이야기했던 부패 스캔들에 지쳐버린 이유도 한몫한 것이죠. 그렇게 이번에 대통령에 당선된 자극적인 막말의 대명사 브라질의 트럼프 자이르 보우소나루, 그가 어떤 사람인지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아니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